올해로 29회를 맞이한 밴쿠버 국제영화제는 같은 행성 다른 나라를 주제로 전 세계 80여 개국에서 온 373편의 영화가 상영될 예정입니다. 괴물, 마더 등으로 세계적 관심을 모은 봉준호 감독이 올해 밴쿠버 국제영화제의 용호상 심사위원을 맡게 되어 영화계가 다시 한번 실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화들이 다 이 영화제 초청이 됐었었고요. 심지어 95년에 처음 왔을 때 그 학생 시절 단편 영화까지 저의 모든 작품이 초청된 몇몇 안 되는 영화제 중에 하나라서 저한테는 되게 친숙한 곳이고요. 어제도 한 건국대학교 학생들이 만든 영화 상영하는 장소에 갔었는데 이제 그 학생들 수줍게 Q&A 하는 거 보니까 15년 전에 제 모습도 생각이 나고 저도 그때 졸업작품이 초청돼서 여기 왔었거든요. 그게 처음 밴쿠버 왔었던 경험이었어요. 95년도에. 드래곤 앤 타이거 이 상 자체가 이 밴쿠버 영화제를 상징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시아의 재능을 미리 발굴하는. 뭐 같은 캐나다에도 토론토 같은 뭐 규모로만 보면은 더 큰 영화제도 있지만 사실 토론토는 이 밴쿠버에서 이미 발굴해낸 감독을 가지고 나중에 뒷북을 치면서 좋아라 하고 떠들어대는 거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제 영화들도 토론토에서 늘 상영이 되고 초청이 됐었지만 살인의 추억 이후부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후에 더 요란 법적스럽게 이제 초청하고 상영하는 곳이 토론토인 것이고, 토론토에서 이렇게 주목받은 감독들은 사실은 이미 밴쿠버의 스포트라이트를 그 감독이 더 젊었을 때, 심지어는 저처럼 또 학생이었을 때, 그게 밴쿠버 영화제나 용호상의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세계적인 거장이 되신 뭐 홍상수 감독님이라든가 뭐 일본의 고레에다 히로카즈나 뭐 지금 저랑 같이 심사위원 하시는 중국의 지아장커는 세계적인 거장들이지만 다 용호상을 받았거나 후보였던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시아의 뭐 영화인이나 감독들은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밴쿠버나 용호상의 가치에 대해서.
이거 남자친구가 헤어질 때 돌려준 거죠? 아니, 왠지 아가씨 표정이 그런 것 같아서. 내가 그런 거 좀 볼 줄 알거든?
한국 작품으로 용호상 경쟁 부분에 출품된 짐승의 끝은 한국뿐만 아니라 영화제 심사위원들조차 신선하다는 평을 들으며 수상 후보로 올라가 있습니다.
기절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가드 꽉 잡아. 셋, 둘, 하나.
저쪽 구지향골이요. 멀어요. 아까 거기서 왜 그러고 있었어?
짐승의 끝은 미혼모 임산부인 순영이 아이를 낳기 위해 고향집으로 내려가다가 기이한 사건과 만남을 담은 영화입니다.
사람들은 다 어디 갔어?
그 속에는 절대자와 사람들을 하나하나 먹어치우는 정체불명의 괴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조 감독은 소외되고 약한 자의 가장 외롭고 어두운 순간을 영화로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저기 이게 여기다가 짝대기 몇 개만 그려줘요. 내가 모르는 학생의 의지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
짝대기요?
먼저 <clears throat> 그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은 한국영화 아카데미의 장편 제작 연구과정이라고 장편 영화를 교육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의 일환으로 만들어졌고요. 좀 외로운 한 여자에 관한 얘기 영화입니다. 예. 일단은 너무 우리 영화를 초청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상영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진심으로, 그리고 독립영화에 관심을 갖는다는 게 한국에서도 별로 관심이 없는데 <laughs> 이렇게 관심을 갖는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고마울 따름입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아이들이 보고 즐길 수 있는 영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예, 가족들이 볼 수 있는 영화, 예, 그런 영화를 보면서 막 이렇게 두근거리고 아빠 손 잡고 보면서 그런 어떤 기억이 있어서 어린이들한테도 제가 받았던 걸 그대로, 예, 다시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여기 얼마예요?
다음으로 만나볼 이분들은 밴쿠버 국제영화제에 초청된 감독 중 나이만 놓고 보자면 가장 어린 편에 속하실 겁니다.
아무튼 여자들하고 가온.
김태호, 홍유진 감독입니다. 두 감독은 현재 건국대학교 예술문화대학 예술학과 영화학부 졸업반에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언니, 얘가 언니 이쁘대요. 세연이는 말한다.
뭐냐? 세연이가 네 엄마냐?
아, 나 진짜.
7,700원입니다.
카드 되죠?
나의 영화 그리고 나의 이야기는 시네플렉스에 밀려 한국에서 점차 사라져가는 단관극장에 대한 향수를 소재로
근데요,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전 잘 모르겠는데요.
다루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젊은 시각으로 본 사랑, 인권 문제 등이 가볍게 녹아있어 톡톡 튀고 발랄한 청춘 드라마 한 편을 본 듯 기분이
아, 근데요, 이번에 혹시 몇 명 지원했어요?
자, 그럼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상큼해지는 영화입니다.
뽑아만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하면요, 영화 공짜로 볼 수 있죠. 액션 영화 같은 거 많이 틀어줘요?
여기다 사인하면 되는 거예요? 저 사인 없는데 그냥 지장 찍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 건국대학교 예술학부 그 영화 전공을 다니는 학생이고요. 원래는 작품은 각자 저희 다 그러니까 학기당 이렇게 쇼트 필름, 그러니까 단편 영화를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각자 한 저보다 4개 이상이지? 예, 4개 이상의 단편 영화들을 연출했고요. 그다음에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만든 장편 영화이고, 예, 저희 영화는 7명의 감독들이 다 같이 연출을 했고요. 그다음에 8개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고, 그 각각 에피소드에는 그러니까 각자의 극장에 대한 생각들이나 아니면 각자 경험했던 거를 극장을 소재 삼아서 이야기를 풀어낸 걸, 예, 풀어내서 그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스토리는 그러니까 이 멀티플렉스가 대세인 이 시대에서 그 마지막 독립극장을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그런 극장 직원들의 노력, 예, 그런 내용입니다. 저희는 이게 처음 이렇게 해외여행을 와보고 솔직히 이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한 데까지는 기대를 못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토니 레인지 그 프로그램께서 저희 영화를 초청한다는 것도 그 맨 처음 메일 한 제가 수십 번 읽었거든요. 진짜 제가 잘못 해석한 거 아닌가 하면서. 그래서 예, 너무 영광스럽죠.
진짜 그냥 저희는 되게 영화를 하면서 이런, 그러니까 영화를 하면서 처음으로 아, 내가 정말 영화를 잘 해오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희 둘 다 4학년이고 이런데 그 영화에 대한 확신이 없었거든요. 정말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그런 내가 얼마만큼의 그런 능력이 있는지, 자질이 있는지, 내가 할 자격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유명하신 감독님들을 뵙고 같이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께서 저희 영화를 재밌게 또 봐주시고 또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영화라는 거는 정말 내가 끝없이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분야구나, 정말 무한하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더 자신감을 얻어서 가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4학년이 이러다 보니까 학교에서는 굉장히 최고참이고 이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되게 나이도 들었는데 해놓은 건 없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의기소침해 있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저희는 정말 정말 어린 애들인 거예요. 네, 정말 그런 거 보니까 아, 이제 다시 희망을 안고 더 열심히 영화에 대해서 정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잘 왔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 되게 부러워요. 그 영화에 있어서 그 연출도 하고 연기도 하고 시나리오도 잘 쓰고 그런 분이 몇 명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영화를 즐기는 사람들 같아요. 그냥 예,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영화 장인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예, 저는 그렇게 영화를 정말로 마음속에서부터 그렇게 즐기면서, 그러니까 영화에 관한 모든 일들 그렇게 다 즐기면서 하고 싶어요.
우리의 이런 잠재된 욕망, 욕구를 표출 대신해서 그냥 사람들이 그거를 직접 생활하면서 표현을 하면은 굉장히 좀 루저라는 말도 많고 굉장히 뭔가 비사회적인 사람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냥 그런 것들을 영화를 통해서 제가 대신 표출해주면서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고 이런 영화를 저도 만들고 싶습니다. 네.
세계인의 마음이 하나로 감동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예술의 힘인 것 같습니다. 젊은 영화인의 열정으로 빛났던 이번 영화제로 인해 밴쿠버 가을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매년 더 좋은 작품들로 빛이 나는 밴쿠버 국제영화제가 내년 그리고 그 후년에도 더 많은 작품들과 값진 상들로 의미 있는 밴쿠버 국제영화제로 다가오기를 기대해 봅니다.